초콜릿의 신세계 발견, 100% 수제 초콜릿의 풍미를 직접 체험해보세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김보람 초콜릿 100% 수제 밀크 생초콜릿. 포장부터 감동적인 디테일에 아이스팩이 녹지 않도록 꼼꼼히 신경 써서 배송되니 너무 좋던데요? 달콤하면서도 쫀득하고 부드러운 맛은 물론 적당히 단맛 덕분에 한 줄 금방 사라지는 마법 같은 경험을 제공해요. 가짜 초코와는 비교 불가한 진짜 초콜릿의 풍미 그리고 넉넉한 용량으로 가성비도 최고. 냉장 보관하면 언제나 신선하게 즐길 수 있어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더 빅토리아 탄산음료 에코 레몬. 요즘 같은 날씨에 시원한 탄산음료 한 잔이면 피로가 싹 풀리잖아요. 거기에 상큼한 레몬향까지 더해져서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느낌이 너무 좋던데요. 원산지는 상세 설명에 표시되어 있어 신뢰도 높고 500ml 용량이라 휴대하기도 딱 좋죠. 20개씩 묶어서 판매하니 집에 쟁여두면 언제든지 꺼내 마실 수 있어 속이 다 시원해요. 웅진식품의 브랜드라 믿을 수 있고 깔끔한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가루선생 타먹는 생두유 서리태. 국산 검은콩 99.3%로 만든 두유 가루라니 정말 건강한 맛이겠죠? 무첨가라서 더 안심되고 500g의 넉넉한 용량이라 오래 먹을 수 있겠어요. 물만 부어주면 고소한 서리태 콩물이 완성되니 너무 좋던데요. 아침마다 커피 대신 따뜻하게 한 잔씩 마시면 든든하고 포만감도 최고. 알림받기 할인 혜택까지 있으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 속이 다 시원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